아버님, 어머님, 잠깐만요. 혹시 1962년생부터 1965년생 사이에 태어나셨나요? 그렇다면 지금 이 영상 절대로 건너뛰시면 안 됩니다. 왜냐고요? 지금 이 순간에도 모르고 계시면 매달 수십만 원씩 손해를 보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평생 성실하게 국민연금 보험료를 내셨는데 정작 받으실 때가 되니까 막막하시죠? 내 연금이 정확히 얼마나 되는지, 언제부터 받을 수 있는지, 그리고 다른 혜택은 어떻게 되는 건지. 은행이나 국민연금공단에 전화해도 복잡한 설명만 듣고 더 헷갈리셨을 거예요. 하지만 걱정 마세요. 여기 해결책이 있습니다. 2026년부터 달라지는 중요한 변화들이 있거든요. 이걸 미리 알고 계시면 한 푼도 손해보지 않고 오히려 받으실 수 있는 혜택까지 다 챙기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2026년 국민연금 인상률과 수령 시기, 그리고 절대 놓치면 안 되는 핵심 정보들에 대해 속 시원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내년에 내 연금이 정확히 얼마나 오르는지, 언제부터 어떻게 받아야 하는지, 그리고 일을 하시면서도 연금을 100% 다 받을 수 있는 방법까지 완벽하게 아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버님, 어머님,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입니다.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저희에게 큰 힘이 되고 더 좋은 정보를 더 자주 드릴 수 있게 됩니다. 지금 바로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세요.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이 가장 먼저 궁금해하시는 거 제가 다 알고 있습니다. 내 연금이 내년에 정확히 얼마나 오르나요? 맞죠? 이것부터 속 시원하게 말씀드릴게요. 2026년 국민연금 인상률 정확히 알려드립니다. 국민연금은 매년 1월마다 전년도 물가 상승률만큼 자동으로 올라갑니다. 2026년 인상률은 현재 전망으로는 약 2% 정도로 예상되고 있어요. 그럼 실제로 우리 통장에는 얼마나 더 들어오는 걸까요? 구체적으로 계산해 드릴게요. 지금 월 70만 원을 받고 계신다면 내년에는 월 71만 4천 원을 받으시게 됩니다. 1년이면 16만 8천 원이 더 늘어나는 거죠. 월 100만 원을 받고 계시다면 월 102만 원으로 연간 24만 원이 증가합니다. 그리고 월 120만 원을 받으시는 분은 월 122만 4천 원으로 1년이면 28만 8천 원이 더 들어오는 겁니다. 그런데 말이죠. 여기서 정말 중요한 사실 하나 알려드릴게요. 제가 상담하다 보니까 10명 중 9명은 이걸 착각하고 계시더라고요. 연금 인상분이 7월에 몰아서 들어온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천만의 말씀입니다. 완전히 잘못 알고 계신 겁니다. 1월부터 바로 바로 인상된 금액으로 매달 받으시게 됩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작년에 월 100만 원을 받으셨다면 올해 1월 25일부터는 102만 원으로 매달 받으시는 거예요. 기다릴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그럼 7월에는 뭐가 바뀌냐고요? 7월에는 연금 받는 금액이 아니라 아직 보험료를 내고 계신 분들의 보험료 산정 기준이 바뀌는 겁니다. 받으시는 연금이 아니라 내시는 보험료 계산 방식이 7월에 조정되는 거죠. 이 둘을 절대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자, 인상률은 이제 확실히 아셨죠? 그럼 이제 더 중요한 얘기 해드릴게요. 바로 언제부터 받을 수 있느냐입니다. 여기서도 정말 많은 분들이 크게 착각하고 계세요. 며칠 전에 63년생 되시는 한 어머님께서 저한테 이렇게 물어보셨어요. 나는 63년 3월생인데 63세 되는 생일 달인 3월 25일부터 받을 수 있나요? 이렇게 여쭤보셨거든요. 정답을 말씀드릴게요. 아닙니다. 생일이 속한 그 달이 아니라 생일 다음 달 25일에 처음으로 입금이 됩니다. 63년 3월생이시라면 3월에 수령 자격이 생기는 건 맞아요. 하지만 실제로 처음 연금을 받으시는 건 그 다음 달인 4월 25일입니다. 이거 정말 중요하니까 꼭 기억해 두세요. 그럼 각 연도별로 정확히 언제부터 받을 수 있는지 정리해 드릴게요. 1961년생부터 1964년생 분들은 만 63세부터 받으실 수 있습니다. 1965년생부터 1968년생 분들은 만 64세부터 받으실 수 있고요. 그리고 1969년생 이후 분들은 만 65세부터 받으실 수 있습니다. 해가 갈수록 조금씩 늦춰지는 거죠. 여기서 정말 정말 중요한 얘기 하나 더 드릴게요. 귀 좀 쫑긋 세워주세요. 국민연금은 최대 5년까지 소급해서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5년을 넘기면 그 이전분은 완전히 날아가 버립니다. 돌려받을 방법이 전혀 없어요. 실제로 제가 아는 분 중에 이런 경우가 있었어요. 68세가 되셔서 뒤늦게 신청하러 가셨는데 63세부터 받을 수 있었던 분이거든요. 그러니까 5년치는 완전히 날아가 버린 거예요. 한 달에 70만 원씩이면 5년이면 4,200만 원입니다. 상상이 되세요? 그냥 증발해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자격이 생기는 달에 바로바로 신청하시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미리 준비하셔야 할 것들도 알려드릴게요. 본인 명의 통장을 먼저 확인해 주시고요. 신분증하고 통장 사본을 미리 준비해 두세요. 혹시 궁금한 게 있으시면 국민연금공단 1355번으로 미리 한번 전화해서 물어보시면 친절하게 다 알려줍니다. 자, 여기까지는 좋은 소식이었어요. 그런데 이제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정말 억울한 얘기입니다. 꼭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국민연금을 받기 시작하면서 갑자기 기초연금이 쑥 줄어들거나 아예 사라지는 분들이 계세요. 평생 성실하게 보험료 납부하신 분들이 오히려 손해를 보는 이상한 구조거든요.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국민연금을 월 51만 3천 원 이상 받으시게 되면 기초연금이 깎입니다.
얼마나 큰 손실인지 아세요? 국민연금을 월 120만 원 받으시면 기초연금이 약 17만 원이나 까여요. 한 달에 17만 원이면 1년에 204만 원입니다. 그냥 공중으로 날아가는 돈이에요. 더 억울한 건 부부감액입니다. 부부가 모두 기초연금을 받게 되면 각각의 연금액에서 20%를 추가로 깎아버립니다. 그럼 한 달에 약 7만 원씩 1년이면 84만 원을 더 잃게 되는 거예요. 여기서 잠깐 황혼빛결 가족 여러분, 이렇게 소중한 정보들을 계속해서 알려드리려면 여러분의 응원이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구독 버튼 아직 안 누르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시고요. 좋아요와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클릭 한 번 한 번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부부감액에 대해 조금 더 말씀드릴게요. 다행히 좋은 소식도 있습니다. 이 부부감액이 2027년에는 10%로 줄어들고요. 2030년에는 완전히 없어질 예정입니다. 그리고 지금 국회에서도 이게 너무 불합리하다는 의견이 많아서 활발하게 논의가 진행되고 있어요. 변경되는 대로 바로바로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2026년부터는 일하시는 어르신들에게 정말 놀라운 소식이 하나 있습니다. 정부에서 공식 발표한 건데요. 귀가 번쩍 뜨이실 겁니다. 월 500만 원까지 벌어도 연금이 한 푼도 안 깎입니다. 지금은 월 308만 원을 넘으면 복잡한 계산으로 연금이 깎이고 있거든요. 그런데 내년부터는 500만 원까지 완전 자유로워지는 겁니다. 실제 사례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제가 아는 김영수 할아버님이 계세요. 올해 66세이신데 아직도 작은 가게를 운영하고 계시거든요. 한 달에 사업 수익이 500만 원 정도 나오세요. 그런데 지금은 이 때문에 연금이 15만 원 가까이 깎이고 있어요. 그런데 2026년부터는 한 푼도 안 깎이게 되는 겁니다. 할아버님이 얼마나 좋아하시던지요. 하지만 여기서도 알아두셔야 할 게 있어요. 완전히 공짜는 아닙니다. 첫 번째, 건강보험료는 내셔야 해요. 예를 들어서 월 120만 원 연금을 받으시면 그 중에서 60만 원에 대해서만 건강보험료가 부과됩니다. 이게 대략 한 달에 4만 2천 원 정도 되고요. 여기에 장기요양보험료가 조금 더 붙습니다. 그래도 예전보다는 훨씬 나은 조건이죠. 두 번째로 정말 아쉬운 부분이 하나 있어요. 바로 유족연금의 함정입니다. 이거 정말 중요하니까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부부가 모두 연금을 받고 계시다가 한 분이 먼저 세상을 떠나시면 남은 분은 돌아가신 분 연금의 30%밖에 못 받습니다. 중복 수급 제한이라는 규정 때문인데요. 구체적으로 설명드릴게요. 박철수, 이순자 부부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남편 철수 씨 연금이 200만 원이고 아내 순자 씨 연금이 70만 원이에요. 만약 남편 철수 씨가 먼저 세상을 떠나시면 아내 순자 씨는 남편 연금의 60%인 120만 원을 받을 자격이 생깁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생겨요.
본인 연금 70만 원을 이미 받고 있잖아요. 그럼 유족연금 120만 원 중에서 30%인 36만 원만 추가로 받을 수 있어요. 결국 순자 씨는 자기 연금 70만 원을 포기하고 남편의 유족연금 120만 원을 선택하게 되는 거죠. 이것도 미리 알고 계시면 나중에 계획을 세우실 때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조기연금과 연기연금에 대해서도 알려드릴게요. 이게 상황에 따라서는 정말 유용할 수 있거든요. 먼저 조기연금 말씀드릴게요. 만약 지금 당장 생활비가 급하신 상황이라면 조기연금을 고려해 보실 수 있어요. 1년을 일찍 당겨받을 때마다 연금이 6%씩 줄어듭니다. 최대 5년까지 당겨받을 수 있으니까 최대 30%까지 감액되는 거죠. 예를 들어볼게요. 정상적으로 받으면 월 100만 원인데 5년 일찍 당겨받으면 월 70만 원이 되는 겁니다. 평생 70만 원만 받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중하게 생각하셔야 해요. 하지만 당장 생활비 문제를 해결해야 한다면, 노후 준비가 부족하다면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연기연금도 있어요. 아직 일을 하고 계셔서 당장 연금이 필요 없으시다면 늦춰서 받는 것도 방법입니다. 1년을 늦출 때마다 7.2%씩 연금이 늘어나요. 5년을 늦추면 36%나 증가하는 거죠. 월 100만 원이 136만 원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늦춰받는 동안에는 소득이 있어도 감액이 없으니까 일석이조죠. 여기서 실제 사례 하나 더 들어드릴게요. 제가 아는 최민호 할아버님은 올해 63세가 되셨어요. 그런데 아직 건강도 좋으시고 회사에서 계약직으로 일하고 계세요. 월급이 350만 원 정도 나와요. 최 할아버님이 고민하시다가 저한테 상담을 요청하셨어요. 지금 연금 받으면 소득 때문에 좀 깎이잖아요. 그냥 5년 늦춰서 받을까요? 하고 물어보시더라고요. 제가 계산을 해드렸어요. 지금 받으면 월 80만 원인데 소득이 있으니까 실제로는 한 65만 원 정도 받으실 거예요. 그런데 5년을 늦추면 월 108만 8천 원을 받으실 수 있어요. 게다가 그 5년 동안 월급 350만 원도 온전히 받으실 수 있고요. 할아버님이 계산해 보시더니 눈이 반짝 뜨이시더라고요. 이게 훨씬 낫네 하시면서 연기연금을 선택하셨습니다. 물론 이건 개인 상황에 따라 다릅니다. 지금 당장 돈이 필요하신 분도 계시고 건강이 안 좋으신 분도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본인 상황을 잘 생각해 보시고 신중하게 결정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오늘 말씀드린 핵심 내용들만 딱딱 짚어드릴게요. 첫 번째, 2026년 연금 인상률은 약 2%입니다. 그리고 이 인상분은 1월부터 매달 반영되어서 받으시게 됩니다. 7월까지 기다릴 필요가 전혀 없어요. 두 번째, 연금을 처음 받으시는 날은 생일이 속한 달이 아니라 생일 다음 달 25일입니다.
이거 꼭 기억하세요. 그리고 자격이 생긴 지 5년이 지나면 그 이전분은 못 받으니까 꼭 제때에 신청하셔야 해요. 세 번째, 2026년부터는 월 500만 원까지 소득이 있어도 연금이 한 푼도 안 깎입니다. 일하시면서 연금도 온전히 받으실 수 있어요. 네 번째, 국민연금이 월 51만 3천 원을 넘으면 기초연금이 깎인다는 것도 알아두세요. 그리고 부부 감액은 2027년부터 줄어들고 2030년에는 없어질 예정이니까 조금만 기다려보시면 좋겠습니다. 다섯 번째, 조기연금이나 연기연금도 본인 상황에 맞춰서 선택하실 수 있어요. 무조건 정해진 나이에 받으실 필요는 없습니다. 아버님, 어머님, 이 다섯 가지만 정확하게 아시고 계시면 내년 통장 잔고는 확실히 달라질 겁니다. 평생 성실하게 내신 국민연금 알고 받으면 든든한 노후 자금이 되지만 모르고 받으면 억울한 일이 생길 수 있어요. 혹시 아직도 궁금하신 게 있으신가요? 댓글에 출생 연도를 남겨주시면 정확한 수령 시기를 개별적으로 알려드릴게요. 다른 궁금한 점도 댓글로 질문해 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이런 중요한 정보를 절대 놓치지 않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아직 안 누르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주변에 같은 연배 되시는 어르신분들, 친구분들, 형제자매분들께도 꼭 공유해주세요. 좋은 정보는 나눌수록 더 큰 가치가 됩니다. 황혼빛결은 항상 여러분의 든든한 노후를 응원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